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드론계의 애플이라고 불리는 DJI가 출시한 매빅 프로입니다. 드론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느끼시는 부담 중에 하나가 바로 부피입니다. 이번에 DJI가 출시한 매빅 프로는 부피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접이식 드론입니다. 매빅 프로 콤보 패키지는 세 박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Fly More 콤보 박스부터 구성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터리 충전 허브, 자동차용 충전기, 배터리, 프로펠러, 배터리 power bank 어댑터가 있습니다. 추가로 매빅 프로 콤보 구성품에만 있는 매빅 shoulder bag이 있습니다. 매빅 shoulder bag은 수납 공간이 많고 뒤쪽에는 벨트를 넣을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어깨끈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매빅 프로 단품 구성 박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로펠러 두 세트가 파우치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접이식 방식이라 보관이 용이합니다. 매빅 프로 드론 본체에는 뒤쪽 날개에만 프로펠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리모트 컨트롤러입니다. 리모트 컨트롤러는 단독으로도 사용 가능하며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조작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리모트 컨트롤러는 최대 7km 거리를 지원하고 있으며 HD 영상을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립감과 조작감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각종 매뉴얼이 있습니다. 배터리 충전기, 전원 케이블, 마이크로 USB 케이블, RC 케이블 슬라이더는 스마트폰과 연결을 유연하게 합니다. USB-C 타입 RC 케이블, 마이크로 USB RC 케이블, 라이트닝 케이블은 리모트 컨트롤러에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매빅 프로 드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날개가 폴딩되어 있어 보관 및 휴대가 쉽습니다. 5.5인치 스마트폰과 비교할 만큼 작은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기체 하단에는 비전 센서와 초음파 센서가 두 개씩 있습니다. 전방 비전 센서도 두 개가 장착되었습니다. 매빅 프로는 접을 수 있는 형태를 위해서 카메라는 앞쪽으로 이동을 시켰습니다. 사용하기 전에 짐벌 클램프를 제거해야 카메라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보호를 위해 짐벌 덮개는 다시 장착하겠습니다. 먼저 앞날개를 전방으로 당겨 펼쳐줍니다. 뒷날개는 아래로 밀어 펼쳐줍니다. 오른쪽 아랫부분에는 마이크로 USB 포트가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와이파이와 RC 전환 스위치가 있습니다. 밑으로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이 있으며 기본으로 제공되는 16GB 마이크로 SD 카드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기체 상단으로 배터리가 있으며 탈착 버튼으로 쉽게 탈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3830mAh 3셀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파워 버튼을 짧게 한번 누르면 배터리 잔량 확인이 가능합니다. 프로펠러는 좌우 표시에 맞춰서 정확하게 장착해줍니다. 전원 버튼을 짧게 한번, 길게 한번 연속으로 눌러 전원을 켜줍니다. 기체 뒷부분과 앞날개 양 끝에 LED가 있어 위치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는 2.3분의 1인치 CMOS 센서를 통해서 4K 30fps 촬영까지 가능하며 사진은 1200만 화소를 지원합니다. 여기까지 DJI 매빅프로 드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